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눈으로 보고만 계시는 분 입을 크게 벌려서 읽어보세요. 막상 읽으려고 하면 잘 안 나옵니다. 마음속으로 읽지 마시고 꼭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첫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And what'd you find out? And what'd you find out?
What'd you find out?
What'd you find out? What
Hey, Alex, what'd you find out? Hey, Alex, what'd you find out?
지금까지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What 뒤에 뭔가 이상한 게 붙어 있습니다. 그죠? 자, 원래 우리가 무엇을 알아냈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What did you find out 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did you를 발음할 때 did you라고 발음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what did you find out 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원어민들이 영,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이 what did you를 축약을 해가지고 what you라고 합니다. What you. 발음을 하실 때 what you라고 하시면 됩니다. 너무 재미있고 입에 착착 달라붙는 녀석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What you find out. 그죠? What you find out. What you find out. 무엇을 알아내셨습니까? What did you find out 이라고 해도 되지만 원어민들이 줄여서 사용을 하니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죠? 뭐 예를 들어 너 무엇을 샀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원래는 What did you buy 라고 하겠지만 What you buy, What you buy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Why would I lie to you?
Why would I lie to you?
Why, why would I lie to you?
Why would I lie to you?
Why would I lie to you?
Why would I lie to you? 자, why는 왜란 뜻이고 lie는 거짓말하다라는 뜻이고 to you는 너에게라는 의미를 가진 녀석입니다. 여기까지 모르는 단어가 없어요. 그런데 would라는 녀석이 보입니다. 이 would는 will의 과거형인데 will이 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 would를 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will의 과거형이라고 해서 과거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이 would는 will의 과거형으로 한 단계 낮아지면서 자신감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해석을 한다면 뭐 할 텐데 라고 해석합니다. 뭐 할 텐데. 그러면 질문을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에게 왜 거짓말을 할까? 점점점점점점을 많이 찍어주세요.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왜 거짓말을 할까나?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뉘앙, 이런 뉘앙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왜 너에게 거짓말을 할까? 이렇게 약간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가정의 의미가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난 그래서 why would I lie to you? Why would I lie to you?
또는 발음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 to를 to라고 하지 말고 lie to you, lie to you, ru로 발음을 하는 것도 아마 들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Why would I lie to you? 이렇게 말이죠. 저도 발음이 좋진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따라 하려고 노력하니까 여러분들도 소리 내서 크게 크게 말씀해 주세요. 자, 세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m gonna tell you why.
I'm gonna tell you why.
I'm gonna tell you why.
We got plenty of time, and I'm gonna tell you why.
I'm gonna tell you why. 자, 여기에서도 모르는 단어가 하나 보입니다. 그죠? 바로 gonna입니다. gonna. 자, gonna는 going to를 의미합니다. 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들리는 표현입니다. 그죠? 자, 그럼 원래는 I am going to tell you why 라고 써야 되는데 미국인들이 이 going to를 줄여서 gonna라고 합니다. gonna. 그러면 이 be going to가 무슨 뜻이냐면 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녀석입니다. 뭐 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 할 예정인 거예요. will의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에게 말을 해줄 거야. go가 들어갔다고 해서 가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be going to는 뭐 할 것이다, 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너에게 왜 그런지 말해줄 거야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I'm gonna tell you why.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